그 플라스틱 이렇게 돼 있고 짝대기 이렇게 있고 여기 끝에 보면은 이렇게 고리 하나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아세요? 이렇게 돼가지고 막 이렇게 돼 있는 그게 있어. 여기다가 아 이게 스킬자수예요. 한 요 정도 되는 길이 이거 꼽아가지고 막 이지랄 해가지고 하나씩 꼽아서 방석 같은 거 만드는 거. <laughs> 이거는 해봤는데 그래 그래 이거 인정. 집전화기 받침대 아니면은 그 휴지 꽉 받침대. 근데 이거 이제 저는 항상 이렇게 뭐 그림 있다. 그럼 항상 한 제일 열심히 한 게 한 요 정도만 하고 여기는 안 해. <laughs> 항상 여기만 안 해. 그래서 이거 잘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아 이거 완성한 사람들이 있으면 좀 멋있었어요. 좀 리스펙했음. 항상 여기만 남겨두고 그리고 맨날 다른 거 하고 그랬었지. 그리고 그 뭐지? 그거 아세요? 이거 막 이런 실리콘 재질인데 막 이렇게 얇은 거 두 개, 두 개인가? 네 개. 그래, 네 개다. 이렇게 겹쳐가지고 막 이렇게 또 뭐라 해야 되나? 이거 또아리를 막 틀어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막 이거 살짝 직육면체 되는 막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여기서 그림 개못 그렸네. 그래가지고 막 여기다가 이거 고리 달아서 휴대폰, 투지폰 이렇게 딱 이 간지 박살이었는데 이게 이것도 항상 한 요까지 만들고 <laughs> 존내 풀어져 있어. 항상 이것도 저도 끝까지 만들어 본 경험이 없거든요. 옛날에 진짜 참 노가다 하면서 노는 거 많았는데 이거는 뭐라고 하지? 룰라끈? 이거 야, 이거 이름이 있구나. 야, 그래 이거. 그래 이거다. 딱 이거. 제가 한 <laughs> 예, 맞아요. 이거요. 저 항상 여기까지만 만들어요. 그래서 이거 끝까지 만들어가지고 이 투지폰을 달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신기했어. 이거랑 아까 그 뭐야, 그 스킬자수 스킬자수랑 이거 끝까지 만들어 본 사람? 이거 리스펙이다. 그 사람들은 지금 뭘 해도 성공했다. <laughs> 뭔가를 꾸준히 하는 사람들.